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오토반입니다. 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아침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전일 어, 국내 시장 그 전날 해외 시장의 움직임과는 달리 약세의 모습을 보여줬고 차익 물량이 나와줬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어, 코스피는 큰 폭의 약세는 아니었다고는 하겠습니다만은 좀 갔으면 좋겠다, 조금 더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어, 그런 투자자들의 생각들이 있었을 거고요. 하지만 그러한 생각만큼 움직여주지 않았었던 코스피의 모습, 또한 코스닥은 어, 코스피보다가 상대적으로 어, 좀 더 약한 모습들을 네, 보여줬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해외 시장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국내 시장이 오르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해서만 어, 우리나라만 왜 이럴까라는 어, 단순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 어제 시황방송 할 때도 어, 말씀드렸던 부분들이었습니다. 미국이 올라간다고 우리나라가 굳이 지금 따라가야 될 필요성만은 없다라는 것, 해외 시장, 미국 시장의 종가가 우리나라의 시가로 형성이 된다라는 점, 시가를 지키기 위해서는 두 배 이상의 힘이, 힘이 필요하다라는 점들을 어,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 그러한 모습을 그대로 뭐 움직임에선 나타내줬다라고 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일 어, 해외 시장 어, 하락을 했습니다. 국내 시장이 먼저 선반영이 되었다 그러면 선반영이 되었고, 먼저 약한 모습을 보였다 그러면 약한 모습 보였다고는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해가지고요 국내 시장이 오늘 어, 어제 우리나라 먼저 조금 약세 보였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는 반등 나올 거야. 네, 큰일 나는 소리입니다. 어, 조금 더 지금은요, 어, 시간을 두고, 그리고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흐름들을 좀 체크하고 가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이다. 코스피 천구백 포인트에서 어, 지켜주는, 어, 그러니까 상단 박스권 라인에서 추가적인 흐름들을 보고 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 중요한 자리인 만큼 어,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어, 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어, 그리고 또 이번 주 월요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로서는 어, 좀 지표적인 부분에서 어, 확실한 것들이 나와줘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기대감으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지표로서 이렇다 저렇다라는 결론들이 좀 나와줘야만이 시장에 힘을 보태거나 아니면 시장의 방향성을 나타낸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이십이일 글로벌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뉴욕 증시 미국의 제조업 지표 부진에도 유가가 급등하면서 일 퍼센트 이상 상승 마감했다라는 거.
월요일 미국 시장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어제 미국 시장 내용은 뒤에 가서 네, 살펴볼 겁니다. 국제에너지기구는 중기전망 보고서를 통해 올해 미국의 셰일 오일 생산량이 줄어들면서 내년에는 공급과잉 규모가 상당히 감소할 것이다 라는 거, 유가에 힘을 실어줬다라는 점들이 되겠고요. 석유 수출기구 사무총장은 국제유가 급락 해결 방안 찾기 위해 비오펙 회원국과 협력하겠다고 밝혔다. 호재로 작용하고 육 퍼센트 급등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유가와 금리를 통해서만 움직이고 있는 시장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유가가 올라가면은 지수도 올라가고요. 유가가 떨어지면은 지수도 떨어지고, 그러한 영향들이 생겨날 수 있는데, 어, 지금 유가를 통해서만 움직임이 발생되고 있다. 다르게 생각한다 그러면요, 아니 기름 가격이 떨어지는데, 떨어지고 있는데 왜 시장에서 굳이, 굳이 나쁘다고만 이야기할까라는 점. 첫 번째로는 유가가 떨어졌던 것은 공급 과잉이라는 것도 있겠지만 공급해 주는 만큼 수요가 없었다라는 것, 경기에 부진이 있었기 때문에 유가의 하락이 계속해서 나타났었다라는 점 볼 수가 있겠고요. 어, 또한 거기다가 유가가 떨어지면서, 어, 기업들의 이런 이제 수익성 부분에, 어, 조금 치명적인, 어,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우려감들, 어, 나타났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유가에 대한 좀 심리적인, 어, 부분들을 많이 작용을 한다라고 네, 보실 수가, 어, 있겠고요. 어, 이러한 뉴스를 가지고 시작했던 국내 증시, 하지만 하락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철저한 시가가 고가가 되었다라는 점. 자, 어제 그랬잖아요. 해외 미국 시장 종가는 우리나라 시가이다. 철저하게 시가가 고가로 형성이 되었던 모습들이었습니다. 외국인들 매도였고 기관들 매도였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이 와버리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 생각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전에는 시장 괜찮아 보이는 것 같다, 어, 좋아 보이는 것 같다, 아 이제 어, 설마 혹시나 뭐 여러가지 생각들이 있을 거예요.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떨어지고 오늘 한 번만 더 주춤해 보십시오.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시장 상황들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어, 무조건적으로 접근하는 경우에 결과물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원달러 환율 삼 원 삼십 전 네, 하락을 했었는데 원달러 환율 변동성은 여전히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증시 단기 상승에 따른 피로가 모멘텀 부재입니다. 없어요. 기업의 실적 있습니까? 외국인의 수급이 있습니까? 어떠한 것들이 지금 뒷받침되어지고 있나요? 없다라는 거예요. 지이십 재무장관 회의에 따른 기대감은 여전히 있습니다. 어, 관망 심리가 좀 확대가 되는 모습은 있었습니다만은, 어, 코스닥 쪽에서는 물량들이 더 나왔다라는 점.
중국의 증시가 조정, 어제 중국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해줬습니다. 투자심리 위축되었고요. 시장 이끄는 매수주체 업종이 부재였다. 정책 기대감을 반등했지만 세계 경제지표 악화된 결과가 나타낸 등 펀더멘털이 회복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들이다라는 겁니다. 몸집, 그러니까 조금 더 어, 내성을 키워가야 되는 건데 좀 부족하다라는 점들을 네, 들 수가 있겠고요. 또한 어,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볼 수가 있는 것이, 자, 올라왔던 종목들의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아이티주들이나 자동차주들이나 화장품, 제약, 정유, 화학 업종들의 상승했던 이유, 그리고 차익 물량이 나가는 이유를 보시면 아실 텐데, 정유주는 유가 급등에 따라서 어제 강세를 보여줬어요. 화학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피로감이 쌓여갑니다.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던 화장품주들은 다시 또 한번 차익이 나옵니다. 내려오면 지지라인으로 보시면 안 돼요. 무너질 수 있는 자리가 됩니다. 아이티주들 뭐 특별한 엘지전자, 엘지디플 빼고는 삼성전자에서 강력한 모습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요. 금융주들은 조금 더 지금 어, 상승하고 난 뒤에 또 추가적인 상승에 따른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자, 제 이야기를 들어보, 들어보시면은 왜 그렇게 부정적인 이야기만 있느냐라는 건데, 부정적이다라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상황에서 나타났던 사실, 사실 그대로를 우리가 보셔야 된다라는 점들이에요. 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올라왔던 무거웠던 종목들, 어제 철강 쪽은 좋았었어요. 과거에 많이 떨어져 있던 종목도 최근 들어서 올라왔습니다. 무슨 매력 때문에 올라왔다 그랬었어요? 가격적인 매력이 때문에 올라왔었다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그럼 가격 때문에 올라왔기 때문에 지수 상승했었고 가격에 대한 매력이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차익 물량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우리가 보실 수 있다라는 거 네, 참고해 네, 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수급적인 주체의 부재다라는 것, 외국인들이 매도는 좀 줄여주고 조금씩은 들어와 주고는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매수 주체의 좀 부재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 자, 그리고 지수에 어제 보시면 종가는 그래도 들려주려고 합니다. 종가가 저가로는 끝나주지 않고 있는데요. 자, 이걸 두 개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하나는 시가가 고가였고 종가가 저가로는 끝나지 않았다. 시가 고가였고 종가가 저가다. 어, 음봉이겠죠. 완전한 음봉이 됩니다. 시가 고가고 종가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들어줬다라는 것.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그나마 꾸역꾸역 버틴다고 이야기해야 될까요? 저는 그냥 꾸역꾸역 버틴다고 생각을 합니다. 강하다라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여기에선 조금 버텨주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그래서 상방에 따른 매물대, 단기적인 상승에 따른 물량들 좀 나와줄 수가 있는 네, 구간들이다라는 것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현재 자리에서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제가 무너지고 시장이 급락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그죠?
여기서 단기 박스권 내려올 수 있다고요. 충분히 내려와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가니까, 자꾸만 잘해주니까 더 잘해주길 바라고 조금 못해주고 조금 아쉬운 소리 하면은 마음 상하게 되는 그런 기대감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좋아지니까 괜찮겠다 했는데 조금 떨어지니까 사람이 실망을 하게 되고요. 아, 왜 이렇지? 왜 하락을 하지? 이게 하나의 과정인데 나중 돼서는 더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는데 이건 못 버티면, 이거 지나가지 못하면 나에게는 끝 결과물도 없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이러한 부분들 좀 체크하고 어, 가시면은 네, 되겠고요. 장초반 개인들의 매수 강세 상승 출발했지만 외국인들 어, 어느 정도 화장품 쪽이나 매도 물량들이 나와줬었고요. 차익 물량들이 네, 빠져나가는 어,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금융투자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만은 아, 뭐 그렇게 크게 들어오는 것도 아니었고 연기금 매도 물량 나갑니다. 굳이 연기금 여기서 무리하지 않겠다라는 의견을 볼 수 있겠고요. 기타 법인 삼성 자사주 들어왔다라는 점인데, 자, 요런 수급만 보고 또다시 수급과 지수의 포인트만 보고 한번 봅시다. 코스피 지수와 지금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이 자리를 잡아줄 수 있는 것은 누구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바로 외국인밖에 없습니다. 외국인이 이 자리에서 잡아준다 그러면은 이 자리는 강한 자리, 절대적으로 무너지는 자리가 아니에요. 이 자리가 무너지더라도 뭐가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요? 빠반, 빠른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올라가는 것만 생각하지 않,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서 어떠한 수급이 형성되는가에 따라서 앞으로의 시장 흐름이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단순 무식하게 그냥 차트만 보고 캔들만 보고 이 자리 지지를 받았었네, 이 자리 저항을 받았었네 라고만 생각합니다. 그때의 시장 상황이 어떠한지, 그때의 수급 상황이 어떠한지를 바라보지 않고 그저 이 자리에는 저항을 받구나, 지지를 받겠구나 라는 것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서 외국인들이 들어왔는데 무너졌다라는 거, 그러면 이 자리까지는 빠르게 반등이 나오고 지켜주려고 하는 자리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네, 되겠고요. 특징주로는 두산인프라, 국제종속회사 두산밥캣, 결국은 밥캣 국내 상장 추진을 결정했다라는 건데 해외로 계속해서 방향 틀다가 이제 국내로 선회를 하는 어, 상황이었습니다. 유한양행 알앤디 비용 확대로 단기 실적 부진이다. 과연 앞으로 어떤 결과를 줄 것이냐. 한미약품을 생각한다 그러면 단기적인 알앤디 연구개발이 좋은 성과를 내는 마중물 역할을 해줬는데요. 유한양행의 연구개발 비용이 단기 실적 부진에 부정적으로 미친다라는 거. 어 그러면 연구개발 많이 들어가니까 이 회사 좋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맨날 연구개발만 하면 뭐합니까? 성과가 나와야죠. 그래서 연구개발이나 마케팅이나 불확실성으로 많이 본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 돈은 들어가되 그것이 언제 얼마만큼 나와줄지는 모른다라는 점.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시간이 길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마케팅이나 연구개발 쪽은 좀 단기적 불확실성 측면으로 많이 본다. 현대아이비티 홍콩계 사모펀드와 엠오유 체결로 중국 두피케어 사업 어, 계속해서 지금 남자들의 최대의 관심, 네, 머리. 오씨아이 폴리실리콘 수요 증가 전망.
포스코, 현대제철, 철강선 가격 지난 한 달간 이십이 퍼센트 상승 때문에 어, 이런 철강주들 철강 어, 가격에 어, 이제 올릴 수 있다라는 것들 때문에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코스닥 어, 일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어, 최근 흐름에 보면 어제 하락은 뭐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 저기 속에 있었던 먼 바다를 보면요, 파도가 잔잔하게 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먼 바다 나가보니까요, 얼마나 큰 풍랑이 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냥 이렇게 차트를 보고 흐름들을 보면은 아니 그냥 뭐 저 캔들 하나네 싶었는데 어제 그 먼 바다에 나갔던 우리 투자자들은 어때요? 참 힘들고 어려웠다라는 점들이 되겠죠. 어, 이처럼 시장에 조금 흐름들을 어, 체크를 하고 어, 우리가 가야 될 네, 필요성들이 있겠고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우리 식구들 들어주세요. 자, 엊그제 지난주 한번 말씀드렸을 겁니다. 시장에 말씀드리는 포인트들, 내용들 혹은 나와 있는 이슈들을 메모를 해가지고 좀 적어주세요. 적고 어, 저희가 따로 이렇게 자료들을 업로드를 하고 할 때 텍스트로 밑에 오늘 시장 포인트가 뭐였다라는 거 같이 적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미지 파일로만 가면은 우리 투자자들이 보고 싶어도 검색들이 안 되잖아요. 이러한 포인트들을 밑에 텍스트로 적어가지고 어, 복사해서 못 가져가기만 하면 되니까 검색이 되게끔 그래 좀 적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주 말씀드렸던 부분들이에요. 자, 그런 것들도 좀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 투자자들이 검색을 해서 보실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좀 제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부터 네, 그렇게 어, 실행으로 옮겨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시장은 조금 어려운 부분들처럼 네, 보일 수는 있다. 어, 그 속에 있는 투자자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멀리 감, 멀찌감치 떨어진 투자자들은 느끼지 못하고 있을 수는 있는데요. 코스닥에서 중요한 것은 똑같아요. 올라왔던 이유, 버텼던 이유가 모두 다 달랐고요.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에는요, 엔터주들이나 게임주들 쪽에서 브이알을 통해 가지고 올라갔던 게임주도 있었습니다만은 중국이었죠. 어제 제가 장중에 말씀드렸던 중국의 어, 규제, 콘텐츠 사업 규제에 대한 우려감인데 사실 막상 뚜껑 열어보고 나면 별거 없어요. 어, 지난번에 나왔던 이야기인데 그렇지만 어, 이것이 계속해서 한국을 좀 죽이기 시기 아니냐라는 우려들을 나와주고는 있습니다. 거기다 더불어 가지고 사드 배치에 따른 어, 중국에 좀 이런 규제가 많이 나온다라는 우려들을 낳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조금 심리적으로 어, 불확실성이 한 측면들이 있겠고 타격을 받았다라는 점들은 네, 보실 수는 있겠는데요. 어, 하지만 아, 이러한 모습들 속에서 어, 우리는 좀 어, 실질적으로 냉정하게 어, 관련 종목에 예, 흐름들을 좀 살펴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정말 얘네들 기대감으로만 갖는 건지 아니면 이것은 조금 그냥 우려에 불과한지를 좀 체크하고 가시면 되겠고요. 투자 심리를 완전히 무너뜨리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네, 해봅니다. 자, 그리고 브이알 관련주들, 가상현실 관련주들 정말 나에게는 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큰 꿈을 품고 접근을 했는데요. 어제 음봉으로 떨어지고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거 보십시오. 초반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빨리 들어가서 먹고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거기서 계속해서 맴돌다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네, 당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겠고, 그러다가 다음날이면 괜찮겠지 괜찮겠지 하다가 버티지 못하고, 그리고 손절매가 나오고 나니까 또 반등이 나오는 경우, 그런데 반등이 나온다 생각하고 기다리려니 지금 우려스럽고 지금 딱 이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좀 조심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점. 칩셋 미디어 브이알의 주요 코덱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다라는 소식에 상한가를 네, 기록을 했었고요. 성우전자 베트남 공장 증설로 스마트폰 메탈 케이스, 지금 은근히 스마트폰 관련해가지고 이야기 많이 나오거든요. 사실요, 엠더블유씨가요 시장에서 이렇게 많은 이슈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어, 제가 엠더블유씨를 이번에 우리 연구원한테 조사하고 분석하라라고 말씀드렸었는데, 하면서도 제가 아 이번에 과연 어떨지 모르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한번 정리를 하라 그랬었어요. 어, 마인드맵으로 그래 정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이따 시간 되면 보여드릴 텐데, 왜냐하면 예전에는 씨이에스가요 관심들 많이 받았어요. 씨이에스가 어, 라스베가스에 열리는 씨이에스 관심을 많이 받았었는데 엠더블유씨는 모바일에만 이렇게 치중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가전기기하고 모바일하고 규모가 다르잖아. 그랬는데 지금은 보십시오. 엠더블유씨가 더 크다라는 거, 브이알이 나와버렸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삼성 갤럭시 에스 세븐, 어, 그리고 엘지 지 파이브 이야기가 나오고 관련되는 종목도 이야기가 나오잖아. 그러면 케이스나 뭐 여러가지 이제 잘 팔릴 것이다, 좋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브이알뿐만 아니라 휴대폰 관련해가지고 관련 종목 막 움직임들 나타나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봤을 때는 어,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 게 제로고요, 폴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냉정하게 따져야 됩니다. 이거 가지고 해가지고 휴대폰이 뭐 얼마만큼 더 팔리고 더 좋아지고 얘네들 수익성 개선이 되고 하겠습니까? 이해되십니까? 특히나 관련되어 있는 것들, 뭐 작은 기업들, 어, 부품을 납품을 해가지고 좀 살아남는 기업들 괜찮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렇다 해가지고 이거를 너무 크게 바라볼 필요성은 없겠다라는 점. 차이나 그레이트 중국 스포츠 시장 이천이십 년 오십사조 원 전망인데 신뢰성이 너무 없습니다. 한국에 상장되어 있는 중국 기업들인데요. 한국에 상장되어 있는 중국 기업도 이렇게 어, 신뢰성이 없고 분석이 어려운데, 중국에 상장되어 있는 중국 기업들, 어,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 어떻게 우리가 쉽게 보고 접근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한국에 상장된 중국 기업도 보기 힘들어요. 중국 기업도 보기 힘들어요. 우리나라 기업도 보기도 힘든데 어찌 중국 기업 분석합니까? 우리 투자자들. 안 그렇습니까? 국내 상장돼 있고 한글로 돼 있는 국내 기업에 대해서 분석하기도 힘들어하고 잘 모르는데 매출 구성이 뭐다 뭐다 그러는데 모르는데 해외 기업 네, 똑같아. 조기 교육으로는 이건 될 수 없습니다. 네, 그래도 아이들 조기 교육 시키면 영어 잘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맨날 이제 영어만 합니까? 아니잖아. 네. 씨엠플러스 국내 삼계탕 전문 제조업체와 중국 유통시장 진출. 어이, 삼계탕 관련주 봐야 됩니까? 복날 다가옵니까? 네, 복날 되려면 멀었어요. 네, 하림, 동우, 뭐 닭고기는 많이 커. 네, 뭐 하, 다 그러는데요. 하지만 닭으로 통해서만 네, 움직이는 것은 네, 좀 제한적인 어, 흐름들일 거예요. 시장 규모 아, 해외 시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 제한적이다. 다우지수 일팔팔팔팔, 네, 어, 일 점 일사, 네, 팔팔하게 내려갔습니다. 시작은 거의 보합권 조금 떨어져 가지고요. 막판에 줄줄 흘러냈는데 엊그제 뒤집어 놓은 거네. 뒤집어 놓은 거야. 그죠? 네, 뒤집어 놓은 겁니다. 어, 나스닥도 일 점 사칠 퍼센트, 네, 육십칠 포인트 하락을 했고요. 뉴욕 증시 국제유가의 급락. 어, 국제유가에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참 줏대 없이 움직입니다. 주요 경제지표의 부진, 제가 그랬잖아요. 뭐 확인하고 가라고요. 네, 지표 확인하고 가라고. 경제지표 부진으로 일 퍼센트 이상 하락 마감. 이란과 사우디 석유 장관은 산유량 동결에 참여할 수 없다 발언. 국제유가 급락. 국제유가 힘들어요. 미국 이월 소비자 신뢰지수 전망치를 하회하며 칠 개월 만에 최저 수준을 하락. 일월 기준주택 판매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부동산 지표는 호조세. 어, 미국은 부동산은 괜찮다고 합니다. 네, 부동산은 괜찮다고 해요. 네, 그래서 땅 알아보시는 분들, 아, 어디 가서 내가 집 사야 되나, 뭐 사야 되나. 네, 미국 가서 그러면 사세요. 구로다 일본 총재, 어, 일본의 금리 정책 효과가 나타나고 있으면 향후 실물 경제에 영향을 미칠 것이 밝히며 엔화 강세가 나타났다. 중국 인민은행은 기준환율 전율보다 영 점 일칠 올리면서 위안화 절하 조치. 네, 위안화 만약 절하가 된다 그러면은 미국은 시급합니다. 자, 어제 해외 시장이었고 유럽도 네, 약세로 마감이 되는, 어, 상황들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가장 큰 시장 포인트, 당연한 차익 물량입니다. 어, 이거 왜 일어나? 왜 일어나? 할 것 없습니다. 당연한 차익 물량이 지금 시장에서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추가 물량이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할 말 없습니다. 두텁지 않은 투자 심리입니다. 두텁하지 않습니다. 왜? 투자 심리요. 유리예요, 유리. 우리 운동선수들 보면 유리몸이라 그러죠. 네, 완전 지금 심리도 유리입니다. 두텁지 않다고요. 조금만 그러면 지금 깨져버립니다. 불과 지금 일주일 사이에 우린 조울증 걸린 것 같아요. 아, 이거 왜 이렇지 하다가, 아, 좋네, 이거 어떻게, 이거 더 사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더 사고 들고 가야 될까요 하다가 이제 좀 내려가면, 아, 이거 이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전문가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갖고 맨날 지금 그 뭐야 증권방송 앞에 앉아가지고 티비 앞에 앉아 전화번호 계속 누르는 거예요. 한번 통화도 해보려고 했더니 네, 들려오는 대답은요, 뭐 분명히 내가 이런 질문했는데 이상하게 돌아가지고 대답, 어, 정답 없는 이런 답이 툭 나옵니다. 그럼 내가 우회해야 될지 저래야 될지 또 다음날 또 계속 또 해봅니다. 이게 사람 심리라고요. 지금 이런 심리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어떠한 심리가 나오고 어떠한 뉴스들이 나오는지. 강한 모멘텀이 없는 단순한 기대감입니다. 네, 강한 강력한 모멘텀은 없다. 단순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어, 보시면 되겠고, 사드 배치에 따른 중국의 보복 무려 무역에 대한 우려감입니다. 아, 새끼들 참 그렇네요. 그죠? 어, 우선은 어제 어, 이런 컨텐츠 산업 같은 경우 없던 이야기는 아니었어요. 원래 있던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삼월부터 새로 개정해서 간다라는 거고, 어, 그래서 기업들에 대한 우려는 좀 크다라면 크고요. 그렇겠지만 우선 나와 있는 이야기지 앞으로가 좀 더 우려가 된다라는 점들이 되겠죠. 그 기업들의 중국향 매출이 얼마만큼 되는지, 얼마만큼 준비했는지 정도는 따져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고요. 어제 또 보세요. 거기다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전에 이야기 나왔었잖아요. 제가 어제 증권방송 보니까 어, 중국 전기차에 대해 가지고요, 뭐 이야기 나왔다. 네, 그 상담하는 우리 상담원이나 상담해 주신 분이나 뭐 둘 다 어, 열심히는 하시던데요. 어, 뭐 잘하고 못하고 떠나가지고 왜 기사 내용 안 하고 제대로 안 보고 이야기를 합니까? 우리나라에서 항의를 한다는 거잖아. 이유가 뭐냐면요, 중국이 전기차 버스를 한 대 살리면 한 삼억 이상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보조금을 한 일억 오천 정도 지원해줘요. 일억 팔천 지원해줍니다. 아, 그럼 보조금 주니까 살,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전기차 비싸잖아. 그런데 거기 했던 게 한국에서 어, 생산했던 배터리는요, 보조금 지급 안 해준대요. 그럼 중국 버스 업체도 어떻게 해요? 자기네들도 힘들어질 거죠. 그러면 한국만 죽이는 것도 아니고 자기네들도 똑같이 힘들어요. 뭐 이런 부분들인데, 이전에 나왔었던 이야기 있잖아요. 그 사드 배치 이야기도 그 뒤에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항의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이제 우려감들이 나타난다라는 거 되겠죠. 하지만 정부도 좀 적극적으로 가겠다. 아니면 좀 우려감. 만약에 왜냐하면 이러한 어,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화학이 중국에 지금 공장도 막 들어가고 있잖아요. 투자를 이미 했다고. 투자를 이미 했는데 성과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안 돼버리면 리모델링 다 해놓고 인테리어 다 해놨는데 장사 안 돼요. 어, 어떡합니까? 네, 날려야 되는 거잖아. 그거 똑같은 걸로 보시면 되겠고, 또한 거기다가 어제 나왔던 이슈, 이것도 이슈 좀 적어 놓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우리 연구원님들 그리고 우리 직원들 이거 이런 것 좀 알고 우리 블로그에 좀 올려놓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이 어, 면세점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해외에 나가는 소비를 국내로 돌린다 그랬잖아요. 중국 내에 한 이백여 개 면세점을 신규로 더 네, 늘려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뭐 얼마만큼 물품이 많고 그거는 지네들 사정이고요. 그만큼 방향을 틀고 있는 지금 중국의 상황이다라는 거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반 이후 하락에 주의하자. 어제도 그랬잖아요. 내려오는 자리 지지라는 절대 보지 마라. 무너질 수 있다. 오늘도 똑같아요. 떴다가 내려오거나 아니면 오늘 빠졌다가 올라갔다가 오늘 시가 다시 내려오면 들어가는 자리예요? 아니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뭐가 뭔 말인지. 자, 어떤 모습이냐면요, 오늘 시작해가지고 빠졌다가 올라갔죠. 다시 내려오면서 이 자리 내려오면 우리는 여기 있었기 때문에 여기를 뭐로 본다고? 지지로 본다고. 그죠? 왜? 다른 거 없어요. 앞에 한번 여기서 캔들이 노랗기 때문에 참 단순하죠. 캔들이 노랗기 때문에 이 자리 지지로 본다고. 요 자리는 그 무너진 자리가 될 수 있다. 차라리 방향이 틀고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때 보시라고요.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제는 정말로 실적 확인하고 가자입니다. 종목별입니다. 종목별. 종목마다 이제는 진짜 실적 확인하고 가세요. 기대감으로 가기에는 안 됩니다. 좀 실적 확인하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 오늘은 삼성페이 관련주도 한번 봅시다. 여기까지 하고 내시황 방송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